네, 어, 파월 의장이 전 세계 증시를 귀싸대기를 한 대 때린 것 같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미 증시도 또 아시아 시장도 크게 흔들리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주변 여건도 다 중요하고 뭐 이런 테마다 뭐다 좋지만 가장 아, 여러분들이 영원한 테마, 영원한 작전주, 또 영원한 종목은 바로 실적이 뒷받침돼주는 종목이 가장 든든한 동아줄이 아니겠느냐. 그 실적이 뒷받침돼주는 섹터 중에서도 바로 화장품 쪽. 우리가 아까 잉글, 어, 여러분들 에이블 씨엔씨를 같이 봤습니다만은 오늘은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종목들이죠. 바로 에이블 씨엔씨와 더불어서 코스메카 코리아 그리고 잉글우드랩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이일 날 여러분들께 에이블 씨엔씨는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흔한 말로 뭐 뒷걸음, 소 뒷걸음질 치다가 뭐 소 잡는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일이 사실은 없었던 거죠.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아무리 뭐 실적이 좋게 나오고 또 좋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바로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고배당이라는 폭탄 배당이라고 얘기하죠. 예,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단기간에 예, 급등을 보여주고 고점 대비한다라면은 예, 구십일 퍼센트의 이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우리 아까 이윤주 앵커도 얘기를 했지만은 이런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을 드리면 뒤늦게라도 시차를 두고라도 호재성 재료가 급등을 합니다. 제가 뭐 알고 있었을까요? 뭐 내부 정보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럴 일은 만무하고요. 그런데 그 흐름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추세가 잡아서 살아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재료들도 내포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가가요. 이 종목 역시 이런 흐름을 보이다가 뭐 사실 그렇게 크게 뭐 급등하지도 못했었죠. 그리고 나서 계속 이렇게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상승을 이렇게 주었고 횡보를 하고 나서 이러한 급등의 패턴이 연출이 되는 또 그러한 폭탄 배당이라는 얘기까지 나오면서 대규모 배당을 주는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정말 운 좋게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고, 또 밀리더라도 만약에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해도요, 여러분들 천이백칠십 원 주당 들어옵니다. 현재 가격 플러스 천이백칠십 원 하면 여러분들 다 남는 거예요. 그렇죠? 예, 바 이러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 일봉상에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드리면 같이 우리가 봅니다만, 이런 하락 구간들 여러분들 항상 명심하시면서 어, 뭐 난 뭐 버틸래. 언젠가는 사이클이니까 상승과 하락이 반복돼. 정말 인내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든가 뭐 대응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최소한도 이 매직 솔루션을 원리와 원칙을 안다라면 이러한 구간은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필요가 절대 없는 구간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하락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그런 과정 속에서 이렇게 빨간 다이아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종목이 정말 대단한 거죠. 또 무조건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고 이 하락의 시점이라든가 그리고 하락하면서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전반적인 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매수라든가 턴해주는 시점, 항상 그런 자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턴을 해주는 파란 선과 빨간 선이 교차가 돼주면서 시그널 선이 돌아서 주는 자리. 여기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죠. 요러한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 종목도 보시겠습니다. 사실은 뭐 화장품 관련주의 실적의 선두주자 하면 바로 이 코스메카 코리아였습니다. 이 코스메카 코리아를 제가 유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끌고 왔었고 안정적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흐름들 속에서 제가 일 차부터 삼 차까지 목표가를 계속 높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팔월 구일 날이 삼만 이천사백 원이었어요. 자, 유월 이십일일 날 여러분들이 편입을 할 수가 있었고 팔월 구일 날 여러분들 최고가를 기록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월 지금 말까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구간들은 어떠한 구간에 들어갔습니까? 당연히 가격과 기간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응을 하시면서 이 삼만 천 원 이상, 삼만 이천사백 원이 최고가였고 순간적으로 지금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 흐름들을 여러분들 잘 지금부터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일 차, 이 차, 삼 차 고점, 이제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 조심할 자리입니다. 사더라도 지금 사는 거 아닙니다. 계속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시세 이렇게 초입 부근입니다. 이렇게 큰 파동이 하나 지나가고요. 횡보하죠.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계속 우상향도 보여주는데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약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시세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봤을 때 주가의 흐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가가 상승하는 이 과정이 잘 연출이 되지만 영원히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 분기 실적과 관련된 부분하고 맞물리면서 주가가 조금 더 추가 파동은 있었지만은 반영이 되는 거고, 소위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는 것처럼 그런 어떤 시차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는 미동도 안 하다가 막 그냥 고점에 달아갈 때 쫓아가서 물린다든가, 또 여기 이런 구간들 속에서 그럼 어떠한 변동성을 보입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일 차로 꺾이면서 크게 한번 밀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또 한번 이렇게 밀렸죠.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리뷰해 드리면서 자, 이제 이만 사천 원, 오천 원 라인은 하방을 잡아줄 수 있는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파란 다이아도 점점 약해지고 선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이렇게 선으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는 빨간 시그널이 돌아서 줄 때 아주 빠르게 탄력적인 반등을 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캔들하고 같이 여러분들 이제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처음에 이렇게 오는 거는 이건 뭐 점으로 상한가 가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쫓아갑니까, 여러분들? 횡보하고 이러한 과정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다가 아, 이거 제대로 이제 여기서 비상하려고 그러는구나. 이러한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한 파동, 그리고 단기 눌림목 주고 또 한 파동, 여기서 흔들렸지만 장대 양봉과 더불어서 또 한 번 파동과 더불어 장대 음봉들이 나오면서 나 이제 쉴래 이렇게 가는 거죠. 흐름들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이렇게 하면서 자, 파란 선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방을 잡아주려고 합니다. 당분간은 박스권의 모습이네요. 그러면은 이만 사천 원, 오천 원 여기서는 매수도 가능한 자리입니다. 하니까 바로 그냥 이만 팔천 원까지 또 반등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또 뭐 이게 고점 돌파한다고 쫓아가시나요? 막 여기는 상승의 추세가 지속되는 구간들이었고 여기 구간은 일종의 숨고르기 가격과 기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는 우리가 얘기하는 박스권. 종합주가지수도 이천육백, 이천오백 박스권이듯이 그렇게 같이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버텨주는 이유는 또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시월 달 넘어가면 추석 연휴 이후부터 삼 분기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뭐 예상치, 잠정치 계속 이 종목도 그렇고 나올 겁니다. 그러한 것들이 바로 아, 이쪽 화장품 쪽들, 대중국 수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유럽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또 미국이라든가 오이엠, 오디엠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기업들. 그래서 코스메카 코리아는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도 실적만 나왔다면 이게 대장주로서 이제 다시 꿈틀댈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노란톡 입장하셔서 같이 우리 많은 분들과 공부하시고, 또 매일 아침마다 제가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십오 분부터 삼십 분까지 십오 분 동안 아침을 책임져 주고 있지 않습니까? 개장전을. 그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으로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 얘를 또 빼놓으면은 서운하다 이러면서 제가 요거는 시차를 두고 칠월 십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잉글우드랩도요, 사실은 현재 시점에서 본다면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렇죠? 어, 칠월 달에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칠월 중순에 말씀드렸는데 팔월 구월 십구일 날 어저께 이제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 목표가 만 오천 원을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제서 뭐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다. 조금은 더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거 종목 역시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같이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하고 같이 움직였습니다. 상승 기조. 그런데 탄력도가 좀 떨어져요. 거래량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밀릴 때도 거래 없이 그냥 이렇게 흐트러지고요. 그리고 어, 탄력적인 어떤 거래들이 쫙 이렇게 붙어주는 게 되면 더 빠른 탄력을 보일 텐데 코스메카보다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역시 지금 보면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이 가격과 시간, 시간이 갈수록 계속 우상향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알아서 자기가 조절을 해가면서 움직여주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봉의 모습하고 같이 이제 좀 보시면은 이 과정들 속에서 여기 이거 종목 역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격 조정 과정들 좀 횡보하고 한 단계 level up되고 다시 또 조정, 그리고 급등. 이러면서 이제 추세가 계속 살아서 중간중간에 다이아를 이탈하는 이런 어떤 선에 여러분들 시그널 선이 파랗게 바뀌기도 하지만 왜 여기서 중요하냐면 빨간 다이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파란 시그널 선이 파랗게 변해서 하락하더라도 곧바로 데드가 나도 골든, 데드가 나도 골든, 이러한 흐름으로 계속 가면서 우상향의 패턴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잉글우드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 뭐 수익률이 요거밖에 안 되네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추세를 잡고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흔들리고 있지만 거래는 급감돼 있다라는 거, 그렇다면 언제든지 또 복원을 시킬 수 있는 이 패턴들이 그렇게 계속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단기적으로 하락했다, 복원 하락했다, 복원 하락했다, 복원 하락했다, 복원. 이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복원력이 그만큼 빠르게 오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서동구의 매직타임, 물론 힘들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저도 더 신이 나서 기쁘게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노란톡에 입장을 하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의 전략과 오늘의 관심 종목들 계속해서 어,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빨리 노란톡 방문 닫기 전에 입장을 하셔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면 좋겠습니다.